안녕하세요. 자파정령 상인입니다. 오늘은 아케인리버 쪽 사냥터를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여로랑 추추랑 레헬른 아르카나까지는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라스부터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모라스는 좀 사실 이 자리가 한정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그나마 가능한 곳이 여기 형님들 구역 삼이랑 그리고 여기 그 춤은 워낙 유명하죠. 여기는 다른 직업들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주로 여기 폐쇄구역에서 사냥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그 뒤쪽은 안 갔어요. 왜냐면 여기랑 그 뒤쪽이랑 여기 폐쇄구역이랑 크게 경험치 차이도 많이 안 나기도 했고, 모라스에서 제일 추천드리는 장소 폐쇄구역. 여기는, 여기는 제가 그 사냥을 할 때 샤워를 깔진 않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샤워를 깐다면은 이렇게 하면서 여기 다시 여기에 샤워를 깔고, 그 다음에 여기에 텔포를 밑으로 안 내려가게끔 한 다음에 여기서 오비탈 날리고, 그 다음에 오비탈 사냥이에요. 오비탈 사냥. 그러면서 이렇게 불비탈 날리고 깔고 이렇게 이러면 한 루틴이거든요. 이게 마릿수는 크게 장담을 못하는데 이게 내빼기 하기에 좋은 장소여가지고 저는 여기서 사냥을 했었습니다. 모든 직업이 다 좋음. 여기는 제자리가 되겠죠? 또, 어, 여기에 샤워를 깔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안-, 오른쪽은 다 제거가 되고 여기서 제자리를 해주고, 이게 뭐 다른 분들이 보실 때는 이게 샤워가 뚜킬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 샤워를 넣을 스킬 공간이 없을 수도 있긴 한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그냥 사냥터 위치를 본다고 하는 정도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뭐 이런 여기서 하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하거나 하면 되겠죠. 음.
여기에서 공 던지면서 얘네가 다 맞으려면 약간 여기? 그쵸, 위에 다 맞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여기서 제자리를 해주면 될 것 같다. 플리가 참 제자리에서는 다 좋은데 빌드 사냥할 때 Y축이 너무 짧아가지고 그 사냥이 너무 불편했어요, 진짜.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케인 리버 쪽도 사, 그 다른 분들이 사냥터 좀 알려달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그냥 이거 여기, 여기 구간은 그냥 시간으로 눌렀어요. 그냥 제액비 빨고 드라마 보면서 경험치 조금 못 먹어도 제액비 한, 하나 더 빨면 되지 이런 마인드로. 그리고 셀라스. 셀라스는 지형이 좀 되게 다들 좋죠. 그래서 뭐 어디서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뭐 제자리를 한다고 해도 될 것 같고, 여기서 폰디 깔고. 그래서 여기는 제가 진행했던 곳으로 갈게요. 저는 여기서 사용을 했고요. 어, 어떻게 했더라? 그러니까 여기서 공 굴리고 여기로 떨어진 다음에 이렇게 다 날리고 평. 많이 번거롭죠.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샤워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샤워를 깔고, 어, 여기에 공을 굴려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원전이 되는데, 이게 샤워가 없으신 분들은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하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제 여기 이런 데서 제자리를 하면 좋겠죠. 그래서 이거는 좀 그 본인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그 왼쪽 위는 다 안 맞지만 그래도 제자리가 된다는 거.
여기도 아마 이렇게 해서 제자리 하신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도 되게 어떻게 보면 그 좋죠. 피로도도 낮고 원젠도 되고. 그래서 플위가 그 앞에 지형에서의 빌드 사냥이 조금 안 좋지, 그 후반부 쪽으로 가면 갈수록 제자리 사냥은 많이 좋다라는 점. 여기도 제자리가 되겠죠? 자, 한번 굴려주고 여기서 공 굴려, 그 끝에서 공 굴려주면서 뭐 인플사 쓰면서 뭐 이것만 써도 되겠죠, 여기는. 뭐 이렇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셀라스가 다 이렇다 라는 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빌드 사냥은 솔직히 말하면 안 하는 게 낫다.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제 다음으로 문브릿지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문브릿지가